예, 안녕하십니까. 이제 겨울 전정하는 철이 다가왔습니다. 12월 달에 이제 수세가 좀 세신 분들은 12월 달에 해도 되고, 또 봄에 좀 늦게 이렇게 전정을 해도 됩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되면은 저는 뭐 과거에 12월 달부터 이렇게 해서 3월 달에 이제 끝냈습니다. 하루 하고 싶은 양만큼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나무가 자는 시기는 1월, 2월이 이제 자는 시기예요. 3월 달에 이제 깨는 그 시기인데, 저는 전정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알고 이제 나무를 키우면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정을 이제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계속 끊으면 돼요. 끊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이 전정하는 그 규칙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떨 때 어떻게 한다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렇게 어려워할 거 없습니다. 그리고 또 전정을 이제 남들을 시키게 되는데, 이쪽은 뭐 그렇지 않습니다만 저 다른 지역 보면은 전정을 통해서 병들이 불안병이라든가 그 외에 다른 큰 병들도 전염을 시킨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제 자기 도구 또 자기 것을 가지고 하는 것 좋습니다. 이 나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건 세장 방충형으로 원골 모양으로 이제 나무를 이제 키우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느 거부터 이제 할 것인가, 가지를 끊을 것인가, 이런 것을 이제 순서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순서는 이제 처음에 이것이 이제 제일 처음에 자 꼭대기를 끊어줄 것인가, 끊어주고 옆에 측지를 똑바로 세워줄 것인가를 생각해야 돼요. 자, 그러면 저 후에는 이제 뭐 저래 나중에 끊어주는 걸 하고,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솎음 전정을 해요. 솎음. 복잡하면은 이제 햇빛이 잘 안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은 나무들이 잘 안 커요. 안 크기 때문에 과일들이 이제 착색도 잘 안 나고, 착색은 이제 380 나노미터의 거리에서 이제 직사광선이 비춰질 때 과일이 이제 색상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어느 쪽이 이제 햇빛이 잘 들어가지 않느냐 또는 복잡하느냐, 이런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 우리가 이렇게 나무를 돌아가 보면서 어디가 가지가 많이 복잡하게 써 있느냐 이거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솎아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래도 복잡한지 안 복잡한지 모르겠다 이러면은 우리가 가지들이 밑에 가지와 위에 가지는 같은 방향으로 있을 때는 거의 70 내지 80cm에 보다 더 좁으면은 이제 교체를 생각해 주면 돼요. 그러는데 다른 방향일 때는 한 40cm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요 밑에 보면은 자, 좀 복잡한 거를 여기 딱 보면 보이죠? 요거 이쪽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요. 방향이 이렇게 돼 있고, 또 요건 이렇게 돼 있고, 이쪽 방향이 좀 복잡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복잡한 것 같으니까 이걸 끊어내면 돼. 이거 지금 과일 안 갖고 왔는데, 이렇게 끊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잡한 부분의 가위, 방향을 보고 복잡한 부분을 끊어주거나, 또는 이렇게 당겨 가지고 방향을 전환시키거나 좌로 또는 우로 이렇게 벌려주거나, 이런 방법을 취하면 돼요. 그 다음에 측지를 이제 그렇게 해서 솎아낸다. 그럼 하면 돼요. 솎아냈습니다. 솎아낸 다음에 그 다음에 가지 하나, 측지 하나 하나를 가지고 어떻게 끊을 것인가를 생각하면 돼요. 측지 하나 가지고. 자, 그럼 측지를 가지고 등 위 끊은, 보통 뭐 도장지라든가 또는 과일이 이렇게 열렸을 때 과일이 열리잖아요. 이렇게 되면 여기에 걸린다. 이제 과일이 걸리기 때문에 상처가 날 우려가 있어요. 그래서 등 위에, 가지 등 위에를 싹 끊어주는 거예요. 싹 끊어준다. 홍로기 때문에 싹 끊어줘도 충분한 꽃들이 있어요. 끊어줘요. 그 다음에 이제 등 밑에 이 가지 측지 밑으로 나온 거 있는 거 끊어주는 겁니다. 밑으로 나와 끊어주는데 왜 더 밑으로 끊어주나 하면은 밑으로 나와 있는 가지의 과일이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양분들이 등 위로, 이 가지 이쪽으로 70%가 이렇게 흘러가고 이 밑으로 한 30%가 흘러가요. 그래서 많이 흘러가는 쪽에 있는 과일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간에 옆으로 이렇게 달린 가지에 과일을 다는 거죠. 그렇게 이제 했어요. 그럼 이제 측지를 정리하는 겁니다. 측지 그러면 요 안쪽에 기부 쪽 주간지에 가까이 있는 데는 햇빛과 통풍이 돼야 되니까 한 뼘 정도는 이렇게 달지 않아요. 자, 그러면 등 위에 끊어졌지, 등 아래 끊어졌지, 안쪽에 한 뼘을 안 단다 그랬죠? 안 떨어졌지, 끊어졌잖아요. 이게 끊어졌지. 그래 나와서 그럼 이 그 부분을 이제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 끝을. 등 위, 등 아래 다 끊어줬어요. 홍로기 때문에 꽃들이 많기 때문에 끊어주는 게 좋습니다. 끊어주고 나서 그럼 이 끝부분에 이제는 이게 앞으로 계속 나갈 것인가, 여기서 머지게 끝나야 할 것인가를 생각합니다. 예, 그게 측지 끝 선단을 이라고 얘기해요. 선단, 끝선자입니다. 끝선. 끝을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 이것이 이제 계속 나가야 더 키우겠다 하면은 절단을 시켜주면 돼요. 그냥 여기가 이제 자마가 있는 자리인데, 요렇게 끊어주면 돼요. 요렇게. 예, 보통 이제 요렇게 끊어줘요. 왜냐하면 이거 많이 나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끊어주는데, 뭐 이렇게 끊어줘도 돼요. 하여튼 뭐 끝은 끊어주면 그 부분에 끊어지는 쪽에 가지들이 세 개가 산발이가 나옵니다. 산발이. 그래서 이 가지를 이제는 이 나무를 길이가 다 컸어요. 그래서 이제 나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끊어주면 돼. 끊어주면 돼. 끊어주는데 이 끝부분을 선단을 가볍게 하라 그래. 가볍게. 가볍게 하려면 이렇게 가까이 있는 쪽들 가지들, 이런 가지도 끊어주면서 이쪽 부분이 좀 굵으면, 이게 굵으면은 끊어주는 거예요. 요게 끊어주는 쪽 같이 나온 가지, 같은 동년지는 끊어져서 가늘게, 이렇게 가늘게 나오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끝에는 과일을 달지 않는 게 좋아요. 끝에는 과일이 달지 않아야지 이제 홍로가 세력이 좀, 그런데 이 가지가 아주 굵다는 얘기죠. 이 가지가 아주 굵어 가지고 이 가지를 크는 것을 바라지 않겠다 이러면 끝에다 과일을 달아주면 돼요. 그럼 이게 항상 내려와 있기 때문에 니콘의 법칙에 따라서 꽃눈들은 많이 오고, 이 나무 성장, 나무가 크기, 이 굵기가 잘 자라지 않아요. 그러니까 잘 자라습니다. 그러나 이 하단 쪽에는 과일을 안 다는 게 좋고, 상부로 올라갈 때는 끝에 과일을 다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가지가 상부가 항상 정부쇄성 때문에 세력이 세지기 때문에 과일을 끝에, 이런 측지 선단의 끝에 과일 달아주면 세력이 약해져요. 그러니까 이 가지가 이 측지라 그러죠. 측지가 굵으면은 끝에 과일 달을 수가 있고, 홍로 같은 경우는 이제 안 다는 게 좋습니다. 나무 세력이 갑자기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끝에는 안 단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나 상부 쪽에는 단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린 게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측지를 이제 그렇게 정리를 한다고 얘기했어요. 측지를 요 끝에 기부 쪽에 정리 한 뼘 정도 안 달고 위에 거 끊어주고 등 아래 거 끊어주고 측지 선단을 정리하는 걸 얘기를 해줬고, 끊어주면 산발이가 나오면은 그 산발이를 다시 끊어줘야 돼. 다시 받아야만 가지가 가는 게 나오는, 가는 게 그렇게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재밌습니다. 그 다음에 결과지를 정리해야 돼요. 여기 이제 결과지들입니다. 결과지들은 이것이 너무 길면은 액화들이 많이 나와요. 홍로는. 그래서 여기 이 가지 하나 중에서 꽃눈이 가장 좋은 데가 어느 것이냐. 네. 보고, 요도 좋고 요도 좋습니다. 아이고, 요도 좋고 요도 좋아요. 그래, 이렇게 끊을 수 있죠. 이렇게 끊어주고 이렇게 끊어줄 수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끊어줬을 때 이게 겨울 동안에 이게 마르면서 이 안쪽으로 눈까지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아주 추울 때는 요 눈이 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두 개 정도 놔둘 수도 있긴 있고, 그래서 요렇게 됐을 때는 한 가지 한 개씩 정화를 남기는 게 좋어요. 이렇게 이걸 치든지 요걸 남기든지 그건 마음대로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5cm 또는 10cm 정도의 가지의 눈, 자, 이쪽에 보게요. 이것도 끊어내주고 여기가 있는 가지가 좋죠. 요걸 더 두고요. 이걸 끊고 이거 좀 끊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요거만 남기고 이거 다 끊어줄 수 있어요. 요거만 남기고, 요 나중에 여기에 열매 나올 수 있는 공간만 끊어주고 여기에 눈 놔도 끊어줄 수 있고, 아니면 여기서 끊어주고 요것만 남겨놔줄 수 있어요. 자, 오겠습니다. 요 와가지고 여기도 이제 눈이 한 가지에 이렇게 세 개나 있어요. 그럼 요 위에 거보다는 밑에가 놔두는 게 좋아요. 과일 날렸을 때 이게 또 이렇게 휘어지니까 이렇게 휘어져요. 휘어지면 요 과일 상처가 나고 완전히 안 돼요. 그러니까 요거 때, 요럴 때는 요 밑에 거, 요 밑에 눈을 남겨준 거 이렇게 끊어준다. 자, 전부 다 그렇게 하면 돼요. 위에 끊어줬죠? 자, 이거는 여기 보면 이 눈이 좋으냐, 이 눈이 좋으냐. 그래서, 이 눈보다 이게 좋네요. 요거 좀 크네, 크네. 그럼 이걸 끊어주는 거예요. 끊어줘서 놔둘 수 있죠. 나중에 꽃을 따는데 액화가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끊어줍니다. 끊어주고 또 오다가 여기 또 보면 요거 눈은 좋네요. 길이기도 딱 맞고, 요런 거 놔두고, 요것도 두 개인데 하나 끊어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 많이 얼었을 때 요 정도는 두 개 좀 좋은 거는 그냥 두 개를 남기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아침 또 봄에 냉해를 입었을 때 요건 냉해 입을 수 있고 요건 안 입을 수도 있고 그래요. 그 위치에 따라서 틀립니다. 그렇고, 자, 요것도 이렇게 오다가 보면은 여기 어떤 것을 달까요? 요 눈 중에서 제일 좋은 거, 제일 이 위에 거보다 밑에 걸, 이 밑에 거나 옆에 거 좋아요. 예. 그래서 이것만 이렇게, 예, 이것만 이렇게, 예, 지금 정도는 암술 수술, 암술이 만들어지는 시점이에요. 지금 요 꽃눈 안에도 지금 계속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요건 꽃 좋죠. 요렇게 생긴 거, 요런 거. 요런 거에 놔두는 거야, 요거. 자, 요 정도 놔주는데, 요게 한 10개 정도를 놔주는데, 10개 정도. 10개, 금년도에 제가 이제 홍로를 이제, 색상이 잘 안 났어요. 안 나가지고 이제 팔 때는 그냥 힘들어 팔았는데, 계속 후지 나올 때까지 이제 판매를 했습니다. 개인 판매를 하다 보니까. 그래, 한 나무에 한 20만 원은 늘 이제 나와요. 그런데 계산해 보니까 택배료 값이 뭐 한 800만 원, 박스 값이 뭐 엄청나 뭐 한 300만 원, 뭐 이렇게 계산하다 보니까, 앞으로는 이제 택배를, 나이가 들면서 이제 안 할 수도, 하지 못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눈을 보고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너무 많이 놔두게 되면은 일거리도 많고 일거리가 많아요. 그래서 눈을 보면 전정하고, 그래서 순서를 말씀드리면, 대목 상단에 어디를 상단 수구죠. 수구 끝을 정리해주고 끊어주고 옆에 가는 것을 올리게끔 해주던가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측지, 각 옆에 가지 나온 것들 측지들로 속금을 전정해, 그 중에서 속금을 전정해주고 그 다음에 결과지들을 정리해 주는 겁니다. 예. 결과지들은 이제 이렇게 옆으로 난 거 결과죠. 이런 것 하나하나 보고 눈을 한두 개 놔두고 끊어주는 거예요. 이러면 끝난 겁니다. 그래서 나무를 끊어주기 시작하면 아주 재밌어요. 그래서 전정은 가급적이면 본인이 직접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렵다고 하면은 이제 어려운 것이고, 이게 분리해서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전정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사과밭에 지금 월동 준비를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앞으로 나왔다가 전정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